오늘도 즐거웠습니다.
네, 저도요. 씻고 있어요?
응, 알았어요. 이따 봐요.
네, 넘어갈게요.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우리 영자님 걱정돼서.
나 감동받을 것 같은데.
진짜로?
응. 그래. 나 옥수님이랑 얘기 좀 해도 돼요? 응? 근데 난 되게 이제 옥수님이랑 편하게 얘기하지만 영수님은 솔직히 안 보고 싶거든요. <laughs> 그래서 조금 쿨하게 대할 자신은 없어가지고. 근데 다시 나는 오늘 시작하려고 해요.
응.
응.
응, 당연하지.
오늘 해야지.
응, 해야지.
이대로 잘 수 없지. 나 오늘 안 잘 거야.
그래요. 해야지.
<laughs> 근데 결론적으로는 광수님이 조금 다시 얘기를 해봐야겠다.
나는. 왜냐면 애초에 광수하고 옥순 얘기를 했거든.
아, 너무 생각지도 않은 갑자기 광수님이야. 난 다시 잘해보고 싶다. 난 그래서 당연히 아, 뭐 영호님이나 뭐 영신님, 상철님이나 약간 얘기를 해보나 보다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는 결 정수님이야.
아, 나 너무 눈물이 날라 그러네. 이거. 상철님, 광수님인데 되면 가는 거고
영자의 새로운 시작은 상철 아니면 광수.
그래.
여기서 아니면 그래?
이제 미련이 없는 거지.
그럼 끝 하고 다 돌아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일단 광수님 가려고.
어.
그래서 옥수님은 일단은 싹 지웠다니까.
어.
오케이.
응.
드디어 안 만난다. <laughs> 나 이제 드디어 안 만난다, 옥수님. 오늘은 난 속이 다 시원해.
영자 입장에서 이제 안 겹치니까 마음이 더 편한 거예요.
아, 속이 다 시원해 진짜.
마음껏 펼치세요.
아, 진짜 이제 해본다 내가.
아니, 나는 항상 마음껏 펼치라고 하는데.
<laughs> 내가 처음에 포부처럼.
광수죠?
선생님 데이트 재밌었나?
우리?
응?
우리 의외로 생각보다 그 순자님 대화도 잘하고 재밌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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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수님 근데 데이트 다 해보네?
나?
응.
그런가?
영자 씨도 말을 꺼내야 되는데.
그래서 어때? 데이트 다 해보니까 어때요? 아니면 얘기를 나가서 하고 오던지. 그리고 잠깐 멈춰놓고.
막 그래도 되겠다. 아니 이거 되게 오래 걸려.
그래.
와, 나 근데 <laughs> 걱정되는 거 영자님 얘기 들어보니까 다 데이트를 해봤네?
응.
다 데이트를 해봤어.
그니까.
근데 나 지금 또 영자님 나가고 있어. 그럼 나, 야, 쟤 되게 쓰레기다.
내가 마치 영표라서 지금 다시 이것저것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어도 나는 다시 지금 시작한다고 또 오늘 또 다시 시작하는 영자가 좀 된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기적인 이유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래서 다시 오늘부터 얘기를 우리끼리만 해보고 싶다는 거죠.
응, 응, 응.
네, 뭐 많은 일이 있었으니까 우리 둘 다.
응, 응, 응.
<laughs> 근데 나는 그게 아쉬워서요.
응, 응, 응.
처음 데이트를 제대로 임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아쉬워서요.
응, 응.
그래도 나는 첫인상에는 광수님이었거든요.
네.
영철 광수였거든요.
네. 나 결정했어.
응.
왜냐면 끊는 게 아니라 사실 그 영자님이 듣고 싶은 말이 내 대답이잖아요.
말해, 말해. 네.
그러니까 이미 충분했고 나는 그래서 이렇게 결정했어요. 내일 남자들 선택이 주어진다면 영자님을 선택하겠어요.
남자들 선택이 주어진다면 영자님을 선택하겠어요.
빠르긴 하다. 감정의 메트로놈이 빨리빨리 넘어가네.
그렇죠. 1대1 데이트나 데이트를 하면서 서로에 대해서 나 좀 우려되는 거는 내가 정수님도 그랬었거든요. 알아보려 했는데 너무 친구 같은 거야.
좀 친구 같긴 해.
우리가 그런 마인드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것 같아. 그냥 우리가 이성적인 걸 못 느껴. 좀 이성으로 바라보려고 좀 노력을 해야 돼.
나 지금 그러려고 말을 한 거잖아. 내가 만약에 끝까지 친구면.
그러니까 그렇게 하자고. 그럼 이제 들어갈까?
예, 영자 씨가 그래도 많이 움직임을 스스로 했고 광수 씨하고 또 예, 데이트 약속도 했습니다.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
예. 영자 씨도 움직여야 돼요. 자기 말대로 움직여서 이렇게 노력하는 만큼 거기에 대한 보답이 있으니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오, 왔네.
그지 왔다.
오, 옥순님 오셨네.
혹시 물 먹으세요? 물? 물. 물.
아, 이 발음이 여기 저거 같은데?
물. 나 약 먹고.
물 여기 있겠죠? 잠시만요. 옥수님, 오케이. 외투가 참 얇다. 먹고 잠깐 얘기할까요?
응.
차라리 그냥 지금.
응.
내가 옷 좀 챙겨올게요.
응.
이제 드디어 돌고 돌아서 정말 수많은 시간을 보내고 이제 당사자들 둘이 만났습니다.
여기는 시간이 다른 데랑 틀려.
자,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고 어떤 오해들이 있었는지 다시 펼쳐봅니다. 이제.
오해를 풀어.
싫어. 그러니까 너무 많은 얘기들을 들었고 제가.
많이 들었지. 너무 많이 들었어.
근데 물론 그거를 다른 사람들로부터 들은 얘기를 가지고 내가 판단을 하면 안 되는데, 근데 분명 그 옥수님으로부터 들었던 얘기도 있거든요. 한복 데이트라고 할게요. 그 서울에서 한복 입고 들어와서 나가기 전에 제가 이제 옥수님하고 잠깐 데이트 발코니에서 얘기하자고 했을 때 이렇게 뭐 대시든 뭐 대화든 데이트든 신청할 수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마음이 변할 수 있냐라고 하니까 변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발코니에서. 내가 그 전에 지금의 선택이 지금의 선택의 변화가 있냐, 마음의 변화가 있냐고 물어봐서 지금까지는 없다 이랬잖아요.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이고
그리고 앞으로는 모르겠다.
모르겠다.
정확합니다.
그렇죠.
정확해요.
나는 그게 우리가 그러니까 어제니까 엊그저께로 가면 2대1 데이트를 했었고 제가 물어봤었어요. 그러니까 옥수님 자기소개 때 나 좋다는 사람 좋다. 그걸 얘기해서 나는 그거를 듣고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 다른 이성에게도 끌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물으니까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쵸? 그 사람 쭉.
근데 그때는 오해가 있는 게 예를 들어 남자친구가 됐는데 뭐 다른 이성들이 뭐 이쁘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나는 그걸로 듣고 나는 내 남자한테는
네.
그치, 남자친구랑 지금이랑 다르니까.
절대 불안하게 안 한다. 그런 거고 지금은 뭐 교제 전이고 알아가는 단계에서는 사실 그거는 변화가 있을 수 있죠.
뭐 착각을 하거나 오해했던 것 같아요. 나는 우리 그 추석 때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기간 동안 난 당신을 알아보고 싶어요라는 의미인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라는 거는 이게 시간, 내가 공대생이라도 그랬지만 타임 그래프를 그리면 시간이 흐르다가 지금까지는 지금이라는 순간에서 딱 지금까지 앞으로는 없어. 그러니까 끝이야 사실. 나 그래서 아하 이분은 이미 마음의 변화 일어났구나.
나는 아까의 영수님이랑 잠깐의 데이트에 마음의 변화가 있었는지 물어보는 줄 알았어. 그래서 나는 그건 없다. 나는 지금까지 광수님이 선택이다 이거였는데 그게 그렇게 와전이 되는지 모르겠어.
근데 그러면 잘 봐요. 내가 그 질문을 그 옥수님도 한번 생각해봐요. 근데 내가 왜 했냐면 아까 영철이가 오늘 내가 확인 다시 물었어. 너 그때 나한테 했던 거 금이니까 맞대요. 뭐냐면 옥순이의 마음이 영수래. 자기는 그렇게 들었대. 옥순이의 마음이 영수래.
영철 입장에서는 이제 뭐 그렇게 약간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고.
자기는 그렇게 들었대. 왜 영철이는 나한테 옥순이의 마음이 영수라고 생각했는지 너무 화가 나고. 난 이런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물어봤던 거야. 난 이런 얘기 안 들었으면 물어보지도 않았고. 두 번째는 아까 내가 어제 한복 데이트 끝나고 와서 그 영숙님 경각심을 가져라. 경각심을 했더니 뭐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경계하는 마음이래. 그들이 내게 너 옥순님은 영수야 나한테 이랬어요.
근데 여기 봐봐요. 나는 정확하게 다른 사람들한테도 아, 나는 광수님이다 했고 그냥 그들의 말을 믿고 그냥 뭐 그렇게 흔들려서 광수님의 마음으로 안 밀어붙이고 그냥 그 사람들에 흔들려서 그냥 다른 여자로 확 돌아간 게 되게 가벼워 보여요.
다 얘기해. 옥순은 다 얘기해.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죠. 예.
그게 포인트였지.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해요. 이거는.
되게 가벼워 보여요.
오케이. 뭐 나도 뭐
그들이 뭐라 하던 첫 번째 물어보고 확실히 좀 들어보려고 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지. 이게 가장 큰 실망 포인트.
그렇죠.
이게 광수 씨가 가장 후회할 만한 포인트고.
두 번째, 그냥 이 여자가 어떻게 생각해도 나는 다시 내 말이 나는 내가 좋으니까 매력 어필을 더 해서 더 그러겠다고도 아니었고 바로 빠꾸하고 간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 난 이게 지금 더 별로야 사실. 바로 빠꾸하고 간 거잖아요. 그러면 난 이게 지금 더 별로야 사실.
광수 씨도 이거 예상했어야지 뭐.
아, 나도 그걸 되돌리고 싶어서 예상.
알아요.
아까 나도 어쨌든 돌이킬 수는 없지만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나는.
응.
잠깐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
응.
덮고만 있어요. 팔 넣지 말고.
삼자 대면 하려나 봐.
지금 굳이 저거 지금 다 확인할 필요가 있을까?
영철님!
둘이서 잘 얘기하면 될 것을.
예, 잘못하면 감정 싸움으로 돼요.
영철님.
네.
잠깐만 나와봐요. 나 얘기 좀 하게. 우리는 하나만 확인하려고 지금 영철님 불렀어요.
뭐야 또?
그러니까 아니 이제는 우리가 말 전달이 너무 오해를 많이 나왔으니까 그 오늘이었나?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때 나한테 그 질문이 생각해보니 옥순님의 마음이 영수에게로 갔다. 그런 의도로 나한테 한 게 맞냐까? 맞아. 이렇게 얘기했죠. 다시 그 문득 영철님 나한테 얘기 듣고 보니까 아 그때 영철님은 뭔가 알고 있었구나.
옥수는 너가 아닌데 왜 너는 옥수님이 너를 선택할 거라고 착각하고 있지? 너 진짜 그거 맞아라고 되묻는 것 같은 거예요. 그때 질문이. 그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
맞잖아. 맞아? 그럼 됐어.
맞다고
그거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
맞잖아. 맞아? 그럼 됐어.
이게 이제 그냥 영철 씨 그냥 짐작이거든.
영수한테 마음이 갔다고?
아, 그럼 갔다고 아니면 내가 뭐라고 했어요, 그러면?
아, 분위기가 그렇다고 한 거지. 나는.
무슨 분위기?
영수,
자기 생각의 분위기나 봐.
영수랑 옥수님의 러브라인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근거는?
근걸 내가 여기서 얘기해 줄 수는 없지.
왜? 그거 중요해.
그냥 자기 느낌이었고 자기
중요해.
근거 뭔데?
생각이었으니까.
난 영수랑 얘기했어.
그럼 영수는 뭘 가지고 그렇게 얘기한 거야?
영수랑 옥수님이 얘기를 하는데 나는 영수가 나한테 내비치는 거는 옥수랑 분위기가 나쁘지가 않았다.
잠깐의 그 춤추고 이런 시간에 좋았다고?
이거는 그 전이야.
어?
그 전이라고.
근데 그 다음 날에 나랑 그 얘기를 한 건데 무슨 그 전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게 몰라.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
아, 뒤죽박죽 됐어.
아니야. 아니, 망했어 지금.
그래, 이걸 따질 이유가 없어 지금.
다 망했어.
아니 나는
그런 얘기를 듣고서 나를 오해했다면서.
나는 영철님을 부른 이유는 난 영철님에게 화를 내고 싶은 건 아니야. 근데 영철님이 그런 말을 나에게 했으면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내가 무슨 말을 했는데? 내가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데?
테이프 돌려야 되나? 그러니까 오늘도 아까 얘기했지. 내가 그때 나한테 그 질문했던 거 옥수님의 마음이
말 잘해야 돼 지금. 말 잘해.
옥수님의 마음이
말 잘해야 돼 지금. 말 잘해.
아, 분위기가 좀 험악해지는데요.
테이프 깎아?
아,
여기 계신 스태프분들 우리 그때 대화 있으니까 한번 까볼까?
한번 까봐.
못 가요. 테이프가 아니라.
야,
그러네.
죄송한데 이게 테이프가 아니에요. 돌릴 수가 없어갖고.
왜냐면
이게 아마 메모리도 보낼 거예요.
네, 저희
예, 지금 혹시 두 분 아직도 지금 약간 서먹한 게 있다면 봉합하는 게 가장 좋죠.
그냥 끝.
맞아, 맞아.
베스트죠.
한번 까봐.
그러니까 야, 너 옥수님한테 왜 이렇게 확신해?
아, 근데 지금 이거는 형 생각으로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본인은 나한테 그런 질문을 왜 했고 왜 내가 어제 저녁에
내가 어떤 질문을
저기 제작진님 저희 왜 내가 어제 저녁에 저기 제작진님 저희 그 어제 우리 남자들 방에서 한 오후
아, 이거 옥순 씨가 불편한데.
아이씨까지 나오면 안 되지.
5시부터 7시까지 좀 볼 수 있을까요? 왜 그 어떤 근거를 가지고 나에게 그런 정확하지도 않는 얘기를 해서 이 사단을 만드냐고. 영수가 본인에게 이런 그 본인이 이런 말을 할 수 있게 근거를 던졌다는 얘기죠, 확실히?
그럼 난 대답할 의무가 없어.
의문 없이 자신 없으니까.
내가 자신이 없어 보여 지금?
뭔 소리야? 왜 말을 돌리지?
나는 말을 아끼는 거야.
왜 아껴?
다른 사람이 피해를 볼 수 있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그 피해가 누구 보냐고.
아, 옥순 씨한테 더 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이는데 서로.
이게 제가 말했잖아요. 이게 감정 싸움으로 한다니까. 이게 사실 확인.
이게
아, 제발.
그러면 옥순? 옥순? 이 의미가 형은 뭐라고 생각한 거야?
아니 나는 이거를 그러면은 뭐 옥순 옥순 그게 아니라 그 이후부터 뭐 테이프로 보면 본인 한 말, 내가 한 말 다 나올 테니까 그때 본인이 한 그 말이 지금 달라졌는지 안 달라졌는지 그런 말 왜 했는지 그 뭐 보고서 말 못하면 뭐 할 말 없는 거지. 아니에요? 자신 없어요? 같이 보기?
아니 나는 상관없어.
그럼 보자니까. 뭐 영수를 부르든.
봐요. 나는 궁금하지도 않아. 내 일이 아니라서.
아,
나 좀 이기적으로 갈게. 그러면.
이거는 내 얘기 끝났네.
궁금하지도 않아. 내 일이 아니라서.
감정적으로 가잖아. 계속 긁으면서 이게 안 좋다니까.
나 좀 이기적으로 갈게.
약간 뭐 어쩌라고 이렇게 나오면 답이 안 나와.
이거는 내 얘기 끝났네. 아니 남의 일에 관여하고 개입해놓고서는 이제는 관심이 없어. 내 일 아니야.
자, 어떤 개입? 형이 판단을 잘 내렸었어요. 지금 모든 것에.
아니야.
자, 어떤 개입? 형이 판단을 잘 내렸었어요. 지금 모든 것에.
아니야. 나는 이제 솔직히 이제 좀 영철님이랑 더 얘기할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알았어, 이제 끝.
끝.
됐어. 더 하지 마. 알았어. 추워, 추워.
아, 이거 더
이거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졌어요.
이거 너무 감정 싸움이에요.
이거 되게 좋아질 수가 없어. 아, 저 당시 상황은.
들어가서 같이 어떻게 이거 뭐 밥을 먹고 뭘 어떻게 하는 거야?
또 나가요 다?
아니 나 현숙님 데려다주려고.
아니, 난 이제 옥순한테 한마디만 할게요, 한마디만. 그러니까 일단은 뭐 어느 정도 <laughs> 이제 실체 좀 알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뭐 알겠죠.
나도 알겠어. 응.
근데 뭐 오해가 있고 뭐 있고 알겠어. 근데 우리는 이미 좀 그 감정이 뭐 올라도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응.
안타깝지만 우리는 이렇게 끝났고 대신 서로 뭐 이제 오해는 풀었으니까 뭐
응, 응. 어. 응, 응.
그래, 오해만 풀면 되지 뭐.
미워하거나 그러지 맙시다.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오케이, 오케이.
뭐 잘 지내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아, 재밌네요. <laughs> 참. 아휴. 아.